어떻게 플레가 게임에 있다니.
에? 저요?
제가 플레
<laughs> 당신 그룹인데요?
그러니까요, 저기 <laughs> 양옆에 플레 어깨에 끼고 있었는데 당신 지금?
아니, 저 탁한 은색만 보다가 밝은 은색 보니까 너무 기분이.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
당당해지세요. 당신은 마스터와 같은 색깔입니다.
맞다 맞다.
왜,
2500이라 저 진짜 문턱이 저 곧
왜 근데 심해를 하지?
저는 2000 문턱이에요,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세정님 오셨다.
심해 TP가 아니라 그냥 찐 진지픽인가?
주방은 안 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해야겠다.
네.
근데 뭐야, 라크자님 구경꾼이었어요?
저 사람
수다 떨다가 가셨네.
아, 갔네?
뭐야 잡히니까 갔어? 진짜 구경으로 온 게 아니라 그냥 떠들러 온 거네?
어쩐지 갑자기 한 명 사라졌더라.
구경도 아니었어. 떠들러 온 거였어.
그래, 디바.
자리야 저기 왜 혼자 있냐?
윈디?
아야, 아야, 아야.
어 호빵?
어, 이상하게 때였다, 원숭이. 나이스.
아나 반인데.
무리 no no. 원숭이, 원숭이.
아 제발 나 필이야.
원숭이랑 하나 개핀데.
이
아 안돼.
나이스.
괜찮, 괜찮. 저 아나, 오, heal ban nice.
힐 밴 둘. 트레 오른쪽으로 돌았다. 트레 우리 뒤로. 2층 뒤로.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우리 자탄 한쪽 가면 되겠다.
네.
네네. 저 90.
어이구 우리 떨어졌어요.
확인. 이거 얘,
한줄 좀요.
트레 역행 빠졌어요.
이렇게.
네.
저 곧 총찰.
저 용 있어요.
네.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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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폭으로 밀어냈네 그냥.
와우. 아, 한조 살려요.
이거 저뽕 안 쓰고 버틸 수 있나?
뭐요? 네, 안 써도 돼요.
안 쓰고 버틸 수 있네. 나이스.
나이스.
여기 원숭이 있는데? 원숭이 개피. 원숭이 진짜 딱 개피.
저희 2층 자리 먹는 중.
아, 놓쳤다.
잡음?
응, 나이스. 살아 돌아올 수 있어요?
나이스.
네네.
그럼, 네, 뽕숭이 저희도 갈게요, 그럼.
상대 이제 뽕숭이 올 듯? 원숭이 공은 빠지고, 자폭 빠지고.
펄스랑. 그래도 랠리.
뽕콜 해요? 어, 우리 한조.
냉.
와우. <laughs> 감사합니다.
뽕미, 뽕미.
오케이.
뽕미. 아나 어딨냐? 아나 있었는데?
저희 프리야 수안해.
여기 아무도 없어. 힐러.
저도.
아이고.
아, 윈디한테 쌈 싸먹혔어요. 할만한데? 펄스 빠지고?
송하나 펑.
네.
힐 받으러 갈게요.
네. 뽕 채워줘.
어, 아파. <laughs>
얼른 다시 가셔야 될 듯?
뭐지? 뭐가 비비지? 트렌드?
네.
빠졌다, 트레. 나이스.
다시 2층 먹는 중.
용 있는데 자리야가 없네.
상대 이제 진짜 뻥숭이 올 듯?
금방 채우지 않을까요?
일단 기다릴게요.
오케이. 우리 원숭이 궁으로 조금 막은. 저기 원숭이 뭐하냐? 원숭이 포탑 짓이네? 개웃겨.
아야.
거기 조심해요. 어어.
아! 방벽 나이스! 어.
나이스.
아하. 지하로 오는 것 같은데?
안락칭민 나도!
아이고,
아, 개팬다. 진짜 북이 왜 내려갔어?
이거 브리 볼 수 있어요?
내 곁에 지켜주지.
어, 다 죽었네.
한조 죽었어요.
안 되겠다.
아, 까빙.
까비, 까비. 아, 추가 시간인데.
자리야는 왜 내려갔지?
그니까 왜 내려간 거지, 진지? 브리기테가 내려간 게 제일 어이없어.
기다렸다가 자탄 한쪽 하면 되겠다.
네. 트레 왼쪽으로 돈 것 같아. 보야. 힐 밴 두 마리 뒤에. 아이고.
프리.
아이고, 우리 셋 없다. 됐다.
아, 한조 죽는다.
저 어쩌죠?
<laughs>
어머,
은신술, 은신술.
눈 마주쳤는데?
죽을 거면 빨리 죽는 게 나은데.
네. 죽으러 감. 아, 지송.
아, 자탄용 되려나? 이거 저 비빌 수는 있거든요. <clears throat>
네, 한 번만 비벼주세요.
간다잉.
어, 저 트레한테 견제받는데. 컷, 컷.
나이스.
Good.
까빙.
뭐야? 내용. 용 이펙트 떴는데, 뭐요?
계속 비비는 중.
오케이.
아이고, 우리 아나니.
야.
상대 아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직결, 직결, 직결 잘 어울렸다. 디바, 디바.
Heal ban, heal ban.
1벤 나이스.
북이부터, 북이부터. 왼쪽 북이? 아, 왼쪽 트레. 역행 빠진 거.
나이스.
우리 이제 용 아까 썼는데 벌써 또 차요? 역시.
아이, 부끄럽습니다.
빵. 디바 왼쪽 2층.
확인.
어, 원숭이 없다.
나이스. 상대 원숭이 없다.
저기 원숭이 없어요.
네. 북이야, 우리 힐도 해야 돼.
저 용 있어요. 맥크리 없고. 튀어!
아, 트레 우리 뒤. 트레 우리 뒤.
이거 불기, 불기, 불기.
펄스 빠지고.
불기 컷. 트랙 컷. 이거 디바부터 녹이면 안 되나?
네. 그 거리에서 되겠냐?
<laughs> 용으로 뛰어드네.
온다. 석양, 석양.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멋진 원숭이.
굿.
아, 조금만 늦었으면 얘네들이 비비로 왔.
그니까요.
0대 1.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찌개는 와, 찌개는 와,
선택하십시오.
3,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보이세요? 3, 2, 1.
아저씨 진짜 누구 닮았는데? 아저씨가 좀 더 진지하게 생긴.
사람을 잘못 본 것 같.
저 혹시 마이크 계속 꺼져 있었나요?
아니,
응? 아니요?
아니요.
엄청 열심히 말했는데.
아니요?
아,
마지막까지 잘 들렸는데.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
그래요? 이게 꺼져 있어가지고 혹시
마트님 너무 잘 쏘시는데?
아까 꺼놓고 안 켜놨나 싶어가지고.
No no. 그 마지막까지 잘 들렸었어요.
네네네.
<coughs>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호호.
애쉬 다이너. 나이스.
오호.
돌았나 이거.
갈고리 빠지고. 이거 다음 턴에 한번 뛸게요.
보호가 있네.
하나, 둘, 셋.
호그 제어등?
아! 오, 나이스. 오, 나이스. 크림 나이스.
아나.
여기 2층에 호그 아직 있어요?
아나 어딨어요? 확인.
갈고리 빠졌다.
이거 아나, 아나, 아나.
호그 제어등?
나이스.
힐러 없다, 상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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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아야. 아, 부활 달다.
어, 상대 나갔다.
어, 상대 나갔다.
어, 상대 나갔다. <laughs> 딜러가 나갔네. 쟤 뭐지?
공격력 증폭.
트레, 트레.
음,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큐, 큐.
갈고리 빠지고.
아나 화물에 있어요.
넌 내가 지킨다.
와우. 꿀 뻔. 저 용 있어요.
예.
뭔가가 희생.
아!
알까비.
오, 나이스.
오, 이걸 사네.
아이고, 죽었어요.
아이고, 부활 올린다.
아, 부활 나이스.
아이고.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이거 그냥 저 쓸게요.
나이스. 홍숭이 가능.
냉.
아, 나 또 왜?
주세요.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매트릭스.
갈게요.
네.
나이스.
아, 못 졌다. 우리 뒤에 돼지, 돼지. 돼지 뒤. 한 대. 나이스. 이거 뽕 빠진 시그마.
이거 시그마, 시그마.
네.
루시오 있었어요, 뒤에? 앞에 있네.
일단은 안 보이네요. 이거 그냥 막으면 될 듯? 우리 궁 있는 애들로. 진입을. 오, 나이스. 어, 밥캐리 맞돌.
하하하, 티갈.
<laughs> 밥키갈 뭐야. 나이스.
굿, 굿.
최고의.